네, 비하인드 뉴스 정치부 이성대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시작할까요?
네, 첫 번째 이슈 바로 보겠습니다. 목소리 주인공 찾고 보니 방금 우원식 의장과 오대영 앵커가 나눴던 이야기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예.
자, 어제 정청래 원내대표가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서 자, 불법계엄 직후에 수거 대상으로 열거된 정치인들을 적은 이른바 노상원 수첩을 언급하는데 자, 누군가 어떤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로 들어보시죠.
예.
노상원 수첩이 현실로 성공했더라면 이재명 대통령도 저 정청래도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불귀의 객이 되었을 것입니다.
자, 죽을 뻔했다고 하는데 거기다 대고 자, 그렇게 됐으면 좋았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 때문에 이것은 단순히 비속어나 욕설과는 차원이 다른 상당히 심각한 발언이다 이런 비판이 지금 크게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예. 앞서 인터뷰할 때 우사, 어, 우원식 국회의장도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했죠. 그런데 일단은 어, 상대 의원의 생사와 관련된 저런 발언은 처음 듣는 것 같은데 누군지는 좀 조사가 필요할 것 같아요.
곧 또 잠시 후에 좀 밝혀졌었죠. 바로 그 발언의 당사자, 바로 국민의힘 송언석 원내 대표였습니다. 다시 한번 발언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노상원 수첩이 현실로 성공했더라면 이재명 대통령도 저 정청래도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불귀의 객이 되었을 것입니다.
송언석 원내대표는 삼선 중진의 야당 지도부 인사라서 매일 언론의 주목을 많이 받고 또 그 발언의 영향력, 무게감이 그만큼 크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발언들은 상당히 심각하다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특히 여당이든 야당이든 보통 여야 지도부 같은 경우에는 본회의장 맨 뒷자리에 앉아있죠.
예.
여야가 고성이나 말싸움을 벌일 때 어느 정도의 거리두기라고 있는데 송언석 원내대표가 직접 나서서 망언을 했다, 더 부적절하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예. 자, 어, 이런 막말은 누가 해도 부적절하지만 또 협치 요구하는 야당 지도부가 했다는 점에서 더 심각해 보입니다. 물론 사실관계 조사는 마지막까지 최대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송언석 원내대표가 정확하게 어떻게 얘기한 건지. 민주당도 의원직 사퇴를 지금 요구하면서 반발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민주당은 지금 윤리위 제소, 또 만약에 국회의원 제명까지 모든 수단을 강구하겠다, 강하게 반발을 하고 있고요. 자, 당사자죠. 정청래 대표도 직접 이렇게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올렸습니다. 자, 노상원 수첩에 살 떨리고 송언석 원내대표 발언에 치가 떨린다면서 송 대표에게 끝까지 책임을 묻겠다라고 직접 적기도 했고요.
예.
참고로 송언석 원내대표의 어떤 그 욕설이나 발언 논란, 이번이 처음이 아니고 최근에도 한번 있었습니다. 지난주였죠. 내란 특검의 어떤 압수수색을 강하게 비판하면서 했던 말이 마이크가 꺼졌음에도 불구하고 잡힌 발언이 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조은석 특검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압수수색을 당장 중단하기 바랍니다. 비공개하겠습니다. 진짜 돌았네.
일단 송언석 원내대표는 오늘 그 어제 있었던 발언 논란에 대해서 아직까지 공식적인 입장은 내놓지는 않고 있습니다.
예. 다음 이슈.